여러 가지 이 안에 다 있어요.
네.
그 박물관들이.
아, 저런 건물도 있고 있네.
여러 박물관이 나중에 그거 저 발보아파크 딱 보면 거기에 안내가 시장
아, 네, 서치 한번 해봐요. 근데 엄청 크겠네요, 그러면.
엄청 크지.
약간 건축 양식이? 여기는 무슨 이제 공연도 하고 그런 파크네 그런 곳인가 보다. 또 가든을 또 해놨구나. 일본 가든.
일본 정원.
House of Hospitality Visitor Center. 이렇게 있고, 또 다른 어떤 색다른 문화가 여기서 느껴지는데? 미국 같지 않은? 저것도 엄청나다.
저게 지금 역광이 역광.
이야, 저도 진짜 멋있다.
역광이 텐데?
이 건축 양식이 이걸 한번 찾아봐야겠다. 내가 좀 스터디가 안 돼 있어서 찾아봐야겠다. 이거 너무 예쁘네. 다른 나라 온 것 같아. 아까 미국 갔다가 지금 약간 이슬람 쪽 어디 온 것 같아. 중동 유럽 쪽. 여기는 한 바퀴를 다 여기 안에 이제 museum 같은 거 뭐 이런 빌딩들이 많아서 한두 개 있는 게 아니래요. 그래서 제가 좀 더 서치를 해서 자막에 좀 달아드릴게요. 근데 이 여행 한 바퀴 다 돌려면 어마어마하다. 이거 하루 다 돌아도 못 본답니다. 아, 저렇게 저쪽까지 통할 수 있는 게 다 있네. 야, Korea in Color도 하네. 여기서 무슨 특별전 하네요. 한국 특별전. 10월 28일부터 Korea in Color 이렇게 하네요. 자, 발보아 파크에서 이제 저희는 샌디에고 몇 군데 더 봐야 되는데 시간이 안 돼서 일단 LA로 이동을 할 겁니다. 비싼 거죠, BMW는. 근데 생각보다 빨리 안 가네. 아까 우리 막 앞질러 가더니
아이, 그게 뭐 앞에 차가 있고 달려봐야 뭐야.
우리나라에서 2차 몰고 가면은 아마 개폼 잡고 벌써 막 갔을 거다. 근데 차종에 비해서는 빨리 안 가시네. 할아버지구나. 아, 멋있다, 할아버지. 한국에선 볼 수 없는. 강원랜드 가면요.
응. 카지노.
예, 저희 강원랜드 가면 뭐 뉴스 같은 데서 소식 들어서 아시겠지만 저도 또 몇 번 이제 가면 저는 그걸 안 하니까. 근데 어쨌든 놀러서 이제 그쪽 뭐 스키장이나 저러 가면 거의 전당포랑 막 물건 잡힌 사람 막 숱하게 있거든요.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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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런다고 돼.
주차장에 막 저거 잡힌. 예, 아우, 엄청 많아요.
차도 잡혀놓은 거 막 엄청 많다고.
예.
근데 그리고 이제 직접 또 들어가면 진짜 아침에 보면 인생 진짜 망가진 모습 딱 봐도 아, 저 사람은 맛이 갔다.
음, 음, 음.
그 사람 엄청 많이 보이거든요. 근데 제가 라스베가스 직접 안 가봤는데 이제 가볼 거지만, 근데 거기는 이렇게 사진이나 영상 보면 이렇게 보면 그런 게 없어요?
아, 그런 게 아니고, 아, 그런 옛날에 보면은, 아, 아, 그런 건 없어.
예. 저당 잡혀갖고 막 그런 거 없어요? 전당포도 없고?
전당포도 있긴 있는데, 한국 사람이 전당포 뭐 잡혀 먹고 그런 사람은 없고, 그다음에 이제 뭐 그 카지노에서 돈을 빌리는 건 있어요.
예.
그래서 빌려서 이제 하는 경우는 있는데,
근데 그 빌리는 것도 하루 한두 번이지.
그러니까 <laughs> 그거 이제 다 갚아야 되고, 그다음에 그거 하는데, 뭐 옛날에는 그거 해서 그 폐가망신하는 사람, 그다음에 뭐 비즈니스 팔아 뭐 다 떠넘긴 사람 이런 게 많았었는데 요즘에는 그런 사람들이 좀 많이 줄더라고요.
물론 이제 요즘에는 뭐 즐기는 사람들이 뭐 그냥 한다고 하는데.
예, 근데 라스베가스에서 근데 그런 것 같아. 라스베가스에 사는 여행사 사람들이나 뭐 이런 사람 얘기 들으면 그리고 나도 느껴보는 게 가끔가다 재미로다가 밥 먹으면서 기다리면서 조금 하긴 하는데 옛날에는 이게 시스템이 달랐어.
예, 예, 예,
그러니까 옛날에 어떻게 했냐면 25전짜리를 만약에 25전짜리를 넣으면 바로 다, 그 뭐가 이게 당첨이 되면 동전이 따다다다당당당당당 하고 떨어지는 그 재미가 있었어.
예, 예. 예, 그렇죠, 그렇지.
근데 요즘에는 그 재미가 없는 거야. 그냥 디지털로 다 돼가지고 한꺼번에 그냥 티켓을 하나 했다 하고 하나로 줘버린 거야.
디지털로 되니까. 예.
그러니까 그 재미도 없고 그 다음에 또 다른 건 뭐냐면 옛날에는 그게 돈이 많이 나왔어요.
아,
예를 들면 나도 맨 처음에 나와가지고 그 동전 두 개 넣고 이렇게 하다가 1,000개가 맞은 적이 있어요.
예, 예.
근데 요즘에는
<laughs> 안 걸려요.
넣으면 아무것도 안 나와.
아, 아,
그러니까 안 하는 거야. 그래서 라스베가스에 가면 그냥 뭐 좋은 거, 뭐 무제한 뭐 스시 이런 거, 좋은 뷔페 먹고 그다음에 뭐 쇼 구경하고 그러고 오지.
예, 예.
요즘에는 카지노 가가지고서 목맨다는 분들은 별로 못 본 것 같아요.
아니, 무제한 스시요?
예, 라스베가스에는 아는 분들이 많이 여러 사람이 있는데 사장이.
그런 게 있습니까?
근데 스시가 무제한이
아,
초밥이 무제한인데 진짜 한 45불? 45, 40불, 45불 되나? 요즘에 뭐 그다음에
예, 예. 아, 금요일, 토요일.
연휴에는 많이 비싸.
그러면 이렇게 해야겠네요, 선생님. 예를 들어서 저희가 라스베가스를 간다. 그러면 아, 라스베가스가 아니라 라스베이거스에서 그랜드 캐년을 간다.
응.
그러면 떠나는 날 렌트를 출발하는 게 빌리는 게 낫겠네.
그래, 그게, 예, 그게 이제 두 가지예요.
미리 빌려놓으면은 주차비.
그 무료 주차하는 호텔이 있다고 베네시안이나 TI 호텔 뭐 이런 데가 있는데 그런데 묵는 사람들은 그 옆에 있는 사람들은 빌려다가 그 다음날 놓으면 그 다음날 아침 일찍 하고 그 다음에 그 다음날에 호텔에서 호텔 지점에서 빌려야 되는데 호텔 지점이 아침 7시여니까 7시.
예, 예. 상관없고. 예, 아. 예. 아, 7시입니까?
근데 이제 그것도 렌트라고 해서 똑같은 건 아니에요. 예, 왜냐면 공항에서는 내가 원하는 차량을 빌릴 수가 있는 확률이 높은데 지점은 안 그래.
예. 예. 아.
지점은 짓고 그다음에 공항 지점은 그 청소하는 그 파트가 있어요.
아. 예, 예.
그래서 거기서 청소를 해가지고 깨끗하게 해놓는 경우가 많은데 지점은 그게 없어.
아. 아.
그래서 들어온 차를 갖다 바로 빌려주기 때문에 차가 좀 지저분하고 차 상태가 좀 그렇다고 그런 경우에
아. 근데 그러면은 호텔 지점 어차피 공항에 빌릴 거면 공항에서부터 끌고 오는 게 편할 수도 있는데 만약에 호텔에서 주차비를 받으면 그게 좀 비용이 부담 이런 좀 복잡하게 얘기했구나.
그런데 호텔 주차비가 사실은 그렇게 엄청나게 많은 건 아니에요.
아, 그렇습니까?
예, 그래서 뭐 보통 뭐 15불 아니 저 가격이 싼 데도 있기 때문에.
예. 예. 선생님이랑 같이 요 근처에 LA 좀 못 가서 포시즌 뷔페라는 곳에 왔는데 한 사람당 한 24불? 여러 가지 먹을 게 많네. 진짜 좋다, 음식. 자, 포시즌 뷔페에서 아주 맛있는 뷔페를 먹고 다시 또 이동을 해 보겠습니다. 나의 LA 여행의 마지막 그 밤을 같이 해주는 것 같은 음악. 지금 Observatory 그리니스 저기 천문대를 지금 뒷길 쪽이라고 하시는데 그쪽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. 이제 여기서 사람이 많으면 안 돼요.
아, 그런데?
One-way road. 야, 정상에 올랐는데 이래서 와보라고 그러는 거구나. 차원이 다르네. 자, 그린피스 천문대인데 저 안쪽은 뭐 원해서 안 가고. 야, 별도 엄청나게 보이네요. 그린피스. 항상 언제나 여기서 별자리를 볼 수 있는 건 아니잖아요.
아니요, 저 위에서 저 위에 천문대, 천문대.
여기서요? 아, 천체망원경 그 돈 안 내요?
응, 응.
아, 와. 선생님 보세요. 난 여기가 멋있다고 왜 신기하냐면 지금 저 지평선에서 조금만 더 위로 올라가면 하얀 띠처럼.
스모그.
아, 스모그입니까?
거기가 바다야.
아,
저기가 바다의 끝이.
무슨 막이 쳐 있는 것처럼.
저기 저 환한 불이 있는 게 야구장. 다저스.
아, 저기가,
지금 야구 게임 있네 오늘.
아, 오늘, 아, 다저스 구장.
이게 웨스턴, 이게 벌먼길.
예.
그 옆이 웨스턴.
아,
이게 쫙 저 바닷가까지 연결돼.
그러나 현실은 밑에 노숙자들이 우글우글.
<laughs> 내가 아는 사람이 여기 몇 명 살아가지고 걔네 집 가서 저기에 누워 있으면 저기 다 보이고.
아, 진짜. 와, big size다, big size 이게.
어이, 어이.
와, 4개를.
저 티켓만 내면 되는데? 가스가 예?
차갑죠?
이해요.
뜨거워야 돼. 아, 4개를
근데 저 티켓밖에 없네. 티켓.
3개 정도 들고. 아.
Thank you.
자, 이제 조금 전에 이제 헤어졌고, 저기 다행히 그린피스 저기 천문대까지는 우리 선생님께서 같이 해주셔서 거기는 좀 밤에 자동차로 편하게 다녀왔습니다. 이제 숙소 앞에 왔고, 이제 들어가서 짐 싸고 내일 아침 일찍 공항으로 나갑니다. 그래서 LA 투어는 이 정도로 마무리 될 것 같고요. 내일 또 샌프란에서 하루 종일 그 stopover 항공편이 완전 밤 비행기라 하루 종일 그 샌프란시스코에서 보낼 겁니다. 자전거 타고 금문교 가는 모습까지 또 한번 경험하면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 여기까지.